성경여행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꿈을 생각하고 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42장을 여행하겠습니다. 애굽의 바로 왕이 꿈을 꾸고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해 준 그대로 7년 풍년이 들고 연이어 무서운 7년의 기근, 흉년이 들게 됩니다. 이제 애굽과 가나안 그 일대에 기근이 들었기 때문에 야곱도 양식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굶어 죽지 않으려면 어딘가에 가서 양식을 사와야 합니다. 근데 그때 소문이 들립니다. 애굽에 곡식이, 양식이 있다더라. 그래서 야곱이 황급히 그 아들들을 애굽으로 보내서 양식을, 곡식을 사오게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요셉은 애굽에 있고 11명의 아들인데 사랑하는 막내 아들 베냐민은 보내지 않고 그 형들 10명만을 애굽으로 보냈습니다. 그들이 애굽에 가서 곡식을 사려고 이제 요셉 앞에, 총리인 요셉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나아가자마자 요셉은 바로 10명의 형들이 자기 형들인 것을 알아보았죠. 그러나 형들은 요셉을 알 리가 없습니다. 어떻게 노예로 팔려간 동생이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래서 요셉이 엄하게 형들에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단순하게 곡식을 사러 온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 애굽의 틈을 노리고 애굽을 정탐하기 위해서 온 정탐꾼들이다 라고 엄하게 타구쳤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황급하게 변명을 하고 자기들의 가정사를 상세하게 말합니다. 우리 아버지는 가나안의 농사꾼이고 아버지에게 12아들이 있었는데 한 명은 없어졌고 마지막 막내 동생 하나는 지금 아버지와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10명인 제 형제들이 이렇게 왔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거짓이 없습니다.
그래도 요셉은 그걸 인정하지 않고, 그러면 이렇게 하도록 하라. 너희 중에 한 명을 가나안 땅에 돌려보내서 그 막내 아들을 데리고 오너라. 그리고 9명은 여기 감옥에 갇혀 있어라. 그래서 내 말대로 막내 동생을 데리고 오면 너희들이 거짓이 아니고 진실이라는 것을 인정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은 모조리 처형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3일째 되는 날 요셉이 다시 형들을 불렀습니다. 이제 내가 너희들에게 선처를 내리겠는데 9명은 곡식을 가지고 아버지에게로 가고 한 명만 여기 인질로 감옥에 갇혀 있도록 하라. 그러나 반드시 막내 동생을 데리고 와야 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형들이 두려워 떨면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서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아우에게 죄를 범하였도다. 우리가 그를 죽이려고 할 때 동생이 얼마나 두려워하며 목숨을 애걸했던가. 근데 우리가 그를 죽이려고 했고 나중에는 동생을 팔았지만 그때 동생에게 임했던 그 괴로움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도다. 그렇게 말하고, 맏형인 르우벤은 우리가 그 요셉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창세기 9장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의 후손들에게 육식을 허용하지만 만약 사람의 피를 흘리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피도 흘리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피를 흘리면 그 피값을 치르게 된다는 것이죠. 이제 요셉의 말대로 그들이 곡식을 사가지고 돌아오다가 중간에 여관에 들려서 보니까 그 곡식 자루에 그 곡식값이 그대로 다 들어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그들은 또 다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게 되고, 가나안으로 돌아와서 그들은 아버지에게 있었던 모든 일들을 자초지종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야곱이 슬프게 탄식하며 말하지요. 너희들이 나를 해롭게 하는도다.
전에는 요셉을 잃어버렸고 이제는 시몬을 잃어버렸고 앞으로는 베냐민까지 잃게 하는도다 하면서 탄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요셉의 형들이 20여 년의 세월이 흘렀는데도 조금도 변화되지 않고 그냥 양치기로 꿈없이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들이 지금까지 동생에게 지은 죄 때문에 벌을 받지는 않았지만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을 것인가, 양심의 가책, 죄책감을 갖게 되었을 것인가에 대한 것을 미루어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를 지으면 그 죄값을 치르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나 오늘의 말씀의 핵심은 요셉이 20년이 지난 후에도 하나님께 주셨던 그 꿈을 생각하고 잊지 않고 간직했다는 것이고, 그 꿈이 정확하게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된 것도, 형들이 자기 앞에 와서 엎드려 절하게 된 것도 하나님이 주신 꿈의 성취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참으로 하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께서 너나 없이 모든 사람에게 꿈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그 꿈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고 생각하며 간직한다면 어떤 환난과 시험이 다가오고 유혹이 다가와도 우리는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주신 꿈이 곧 우리들의 삶의 에너지가 되고 동력이 되는 것이죠. 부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꿈을 주시고 요셉에게처럼 그 꿈대로 되어지도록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꿈을 간직하고 꿈을 생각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